자, 이제 지금 전 세계가 2차 폭발을 본격적으로 이루어져서 제2의 대유행기로 이미 들어갔다. 이런 선언을 하고 있어요. 미국의 한 신문에 보면은 누가 살고 누가 죽는가, Who lives and who dies 이런 얘기를 했거든. 누가 사는 거냐? 그리고 누가 죽는 거냐? 인생은 바로 삶과 죽음, 그것밖에 없는 거야, 궁극적으로는. 이 생사의 도에 대해서 이것을 좀 더 강하게 진리의식으로, 진리정신으로 깨쳐서 우리가 살 때 이 가을 개벽 병란기의 생명의 길로 앞으로 오는 이 어마무지한 말이야. 대병란의 대세에서 나만이 아니라 내 가족과 이웃을 많이 건져서 후천의 행복한 새 세상으로 건너갈 수 있는 것이다. 자, 나를 영원히 바로 세우는 길이 뭐냐. 우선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첫째, 도방을 만들어야 돼. 자, 지금 후천법을 닦으려면은 책도 좀 갖다 놓고 글도 쓰고 메모도 좀 하고 앉아서 또 책을 이렇게 읽을 수 있는, 또 수행, 앉아서 이렇게 수행도 하는, 태을주 주문도 읽는 그런 도방, 내가 앉은, 내가 잠자는, 내가 머무르는 방, 이걸 도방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첫째, 도방을 만든다. 두 번째는 이 의통을 전수받을 수 있는 판을 짜는 거야. 이건 6명 단으로 이 의통을 전수받고 의통을 전수해 주는 거예요. 6명. 이 의통 구호대, 이 판 짜는 거. 세 번째가 상제님의 후천법, 정말로 가을의 진리 열매의 진법, 아버지의 진법을 우리가 전수받고 전수해 주는 이런 대사명자로서 사는 거다. 대사명자. 자, 그러면은 이제 아버지가 오셔가지고 이제 이 세상에 한 역사 속의 인물로 150년 전에 오셔가지고 31살 되시던 해 가을 천지 도통문을 열고 지금 새 우주를 여시는 거야. 새 판을 짜는 거야. 이때는 모름지기 새 판을 짜는 때다. 지금은 천지병, 하늘도 병들고 땅도 병들었다. 그리하여 하늘도 뜯어고치고 땅도 뜯어고쳐야 된다. 물 셀 틈 없이 도수를 짜놨다. 도수 돌아다는 대로 새로운 도수, 새로운 기틀이 열려나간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천하대세를 이렇게 보면은, 자, 이제 이 병든 천지, 선천 상극법을 이걸 뜯어고쳐서 후천 상생법으로 우주의 새 질서를 열어야 돼. 하늘에도 땅에도 해, 달, 그리고 인간의 역사, 우리들의 일상생활, 우리들의 의식, 마음세계, 천상의 모든 신들도 바로 아버지의 새 법으로 이 가을 후천법으로 새로 태어나야 되는데, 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는 선천 상극의 원한의 불덩어리하고 후천 가을철에 이 가을 서릿발이 합쳐져서 하나가 돼서 지구촌에는 인간 시종자만 남는다. 이게 지금의 이 팬데믹의 실상이야. 이 병란의 문제를 9000년 역사 문화의 전체 틀에서 환국, 배달, 조선, 부여 7200년 역사를 부활을 시켜서 사국, 삼국, 남북국 시대 고려조선 마침내 아버지가 오셨다. 천주님 아버지가 오신다. 천주법을 잡아야 된다. 천주법으로 새로운 우주시대가 열린다. 이보다 더 강력한 위대한 그리고 힘찬 인류에 대한 희망의 소식은 비전은 없는 것입니다. 영원히 들을 수가 없어. 어디 가서도 들을 수가 없는 거야. 상제님 인간 세상 오셔서 뭘 행하셨냐? 이 우주를 살려내는 이 상극의 원한 속에서 하늘과 땅에 그칠 날이 없었던 이 전쟁, 무수한 창생들이 죽고 파괴당하고 불구자가 되고 눈이 빠지고 팔이 떨어지고 정말로 영원한 고통 속에서 살게 되는 이 선천 상극의 이 전쟁의 역사, 이 혹독한 경쟁의 역사에서 패배자로 패망의 죽음 속에서 사는 그들이 이 천지에 꽉 들어찼다. 그래서 이 원한과 살기, 원망과 저주가 터져나와서 이 세상의 모든 참혹한 재앙을 일으킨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원한의 역사, 인류의 발전사라는 건 원한의 확대사, 원한의 점점 더 깊어지는 심층의 역사다 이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이 상극의 원한이 일시에 가을에 서릿발 이 숙살 기운을 타고 폭발을 해서 누구도 건져서 살려낼 수 없는 이런 병난이 계속 오는 것이니라. 이 우주에 꽉 들어차 있는 이 영원한 죽음의 기운, 파괴의 기운을, 저주의 기운을 우리는 어떻게 극복하냐 말이야. 오늘 우리는 답을 찾았어요. 이건 천지조화법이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이 태을주는 왜 이제 우리가 제대로 읽어야 되는가, 이게 이제 중요한데, 자, 그 전에 이제 상제님 공사의 이제 결론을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상제님 우주통치사령탑 천상 조화정부를 여셔서 선천상극의 원한의 역사를 후천상생의 지상선경, 지상천국으로 잡아 돌리는 거야. 그 통치 사상이 뭐냐? 상제님의 통치법이 뭐냐? 바로 원시반본, 근본으로 돌아가게 한다. 이때는 원시로 반본하는 때다.
원 근본, 뿌리로 돌아가는 때다. 그래서 환부, 아버지를 바꾸고 역조, 조상을 바꾸는 자, 조상을 부정하는 자는 다 죽는다. 그건 다 이번에 소멸되는 거야. 역사 뿌리 부정하는 자들은 가을 낙엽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원시반본, 해원 상생 보온을 근본으로 해서 이 우주를 통치를 하시는 거예요.